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지혜로 더욱 충만해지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6장 15절에서 23절입니다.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아갈 때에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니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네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네가 어찌하여 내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이까? 그의 아들이 아니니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하리라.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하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둬 왕궁을 지키게 한 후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멘. 본문 사무엘하 16장은 스스로 왕이 되고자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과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왕국을 떠나는 다윗의 대조적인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압살롬과 그의 조력자인 아히도벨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장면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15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압살롬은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함께 당당하게 예루살렘에 입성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입성한 압살롬에게 다윗의 친구 후새가 자신을 섬기겠다며 충성을 다짐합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충성을 맹세하는 후새가 다윗의 가까운 친구였음을 알기에 이렇게 말합니다. 17절. 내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내가 어찌하여 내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후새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한 자입니다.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이렇게 맹세합니다. 후새는 아렉 사람으로 다윗의 친구이자 아히도벨의 계획을 막으려고 예루살렘에 목숨을 걸고 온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압살롬은 후새를 경계해야 하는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칭찬 몇 마디에 넘어갑니다. 반면에 다윗은 쫓기는 신세가 되어 죄의 대가를 치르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다윗을 돕기 위해서 후새라는 인물을 준비시켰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도우시는 것은 그 영혼이 잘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요한 3서 1장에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말씀은 우리의 영혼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육에서 자유를 얻게 하고 영이 풍성한 생명으로 자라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져서 죄에 빠지지 않도록 도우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은 자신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지 못한 채 아히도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20절입니다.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압살롬은 자신이 명령을 내려야 하는 왕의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그의 부하 아히도벨에게 앞으로 해야 할 일에 대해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히도벨은 22절에 이렇게 지시합니다. 예루살렘 성에서 가장 높은 곳에다 장막을 치고 거기서 대낮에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그의 아버지의 후궁들과 동침하게 합니다. 요즘 말로 하면 패륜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그 이유가 아버지의 후궁들과 동침하게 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과의 사이가 결정적으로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 다윗 왕은 더 이상 이 나라의 주인이 아니며 압살롬이 새로운 주인이라는 것을 온 천하에 공포하겠다는 계략입니다. 이런 아히도벨의 계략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세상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압살롬의 반역 사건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이들이 하나님을 거역하여 그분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들에게 주는 경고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세상은 이와 같이 동일하게 아히도벨처럼 자신의 힘으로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자신의 힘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그 은혜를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어떤 힘이 아니라 주님의 긍휼과 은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끔찍한 아히도벨의 계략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아마 아히도벨의 원한 때문이었습니다. 아히도벨은 밧세바의 할아버지로 자신의 손녀인 밧세바를 다윗이 욕을 보였고 그녀의 남편 우리아를 살해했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다윗에게 증오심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무리 상식에 비춰보아도 결코 정당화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18장에 근친 상간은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는 일이었고 또 다윗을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운 하나님의 주권을 멸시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아히도벨의 말을 따랐습니다. 이렇게 죄에 대한 무책임으로 또 다른 죄를 낳게 되고 다윗으로 시작된 죄가 아들 압살롬에게까지 옥상 사건의 주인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죄가 이렇게 무섭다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경각심을 갖게 합니다. 그렇다면 죄가 대물려지게 하는 발단은 무엇 때문일까요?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죄의 유혹을 따랐던 결과입니다. 이 또한 압살롬에게도 앞으로의 그의 마지막을 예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다른 죄악보다 정욕의 죄를 엄히 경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무엘하 12장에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찾아와 세 가지의 징벌을 예언했는데, 첫 번째, 칼이 네 집에서 떠나지 않으리라 라는 것이었고, 둘째는 네 이웃이 재앙을 일으켜서 백주 대낮에 네 아내들을 범하리라 라는 것과, 또 셋째는 밧세바에게서 태어난 아이가 죽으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온 이스라엘이 다 보는 앞에서 다윗의 후궁들과 관계를 맺는다는 두 번째 예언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틀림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숨어있는 죄가 드러나지 않아 다 똑같이 보이나 언젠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죄에 대한 무시무시한 결과를 낳게 될 것입니다. 죄는 숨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죄는 드러나며 그의 대가가 지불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말씀을 따라 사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육적인 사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사람으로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은 점점 바뀌어가고 시대는 물 흐르듯 흘러가고 있지만 그러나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고 영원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압살롬이 다윗의 후궁들과 동침하는 데 있어 아무 거부감 없이 실행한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요? 23절입니다. 그때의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여기에 하나님께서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라는 표현은 바로 우림과 둠빔을 통하여 알게 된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할 때는 제사장이 우림과 둠빔을 사용하여 가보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하나님의 말씀만큼 권위가 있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처럼 아히도벨의 계략은 세상 지혜로 정말로 뛰어난 것이어서 그 당시 사람들은 그의 말을 하나님께 받은 말씀과 같이 여겼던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에 옆에서 모사꾼처럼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때 세상적인 방법으로 미혹해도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의 방법은 이기적이고 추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들은 여호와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인간의 패역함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절대 인정하지 않는 길이며 결국 그들이 향하는 길은 패망의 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작은 죄부터 멀리하고 먼저 하나님 말씀에 경청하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가 죄를 낳고 또 다른 죄를 낳아 후에는 넘지 못할 큰 죄악으로 돌아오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 보았습니다. 죄의 세력이 얼마나 끈질기게 다윗을 떠나지 않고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죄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육신의 것, 땅의 것을 생각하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신 목적 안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모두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야 합니다. 또 우리 자녀들이 사람의 지혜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하며 따르도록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의 유혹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에 죄악된 본성을 모두 버리고 예수님의 성품을 갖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세상의 많은 유혹 가운데서 지켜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 자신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겠노라 고백하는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많은 세상의 유혹이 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예수 산책 말씀 제자 미셔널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고 온 교회와 성도의 가정이 회복을 넘어 부흥을 경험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드림키즈 여름 사역이 시작됩니다. VBS와 서머캠프를 위해 기도를 해주시고 또 헌신하는 교사들과 volunteer들이 한마음으로 기도하며 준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잊지 못할 행복의 시간이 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이번 달은 선교 중보 기도로 인도, 태국 이승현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치유를 위한 성도님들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신 후에 일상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